안녕하세요. 메타디움 분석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메타디움의 긴급 속보가 나왔습니다. 자, 우선 이 정보에 의하면 지금 여기서 한번 개미들 털고 그 다음에 엄청난 주가 폭등이 만들어질 거라는 거네요. 자, 어제 영상에서 메타디움이 호재가 무엇이며 앞으로 어디까지 올라갈지, 어떻게 해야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을지 말씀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재단의 지갑 주소 들어가 보시면요. 메타디움 전체 물량의 약 6,500만 개 그대로 보유하고 있는 것이 확인이 되고 있어요. 자, 이 재단 지갑 주소에서 메타디움 물량을 확인했는데, 근데 최근에 재단 지갑 주소에서 이 물량들을 거래소로 싹 다 옮겨놓은 정황이 포착이 되었습니다. 자, 옮겨놓는 이유는 하나예요. 바로 매도하기 위해서고요. 지금 메타디움 같은 경우에는 대규모 lockup 해제 이벤트가 코앞으로 다가오면서 이번에 이 재단의 이 물량들이 lockup일 이후 풀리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주가 변동성이 크게 나타날 거예요. 자, 그럼 많은 분들이 이 lockup이 대체 뭐냐라고 질문을 하실 텐데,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재단에 가지고 있던 이 물량들이 lockup일이 지나고 나서야 매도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lockup 기간 동안 변동성이 나타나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재단이라면 비싼 가격에서 당연히 매도를 하고 싶겠죠. 그래서 재단이 lockup 기간 동안 주가를 크게 올립니다. 보통 평균적으로 1000% 내외 상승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예를 들어서 아로고코인도 지난번 lockup 기간 때 한 달 만에 무려 13배가 넘게 상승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lockup 기간 동안에는 단기 큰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기회라고 볼 수 있겠고요. 주의하셔야 될 점이 뭐냐면 lockup일이 지나게 되면 재단이 이 물량을 들고 있을 이유가 없기 때문에 바로 매도를 하고 그 즉시 주가가 폭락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매도 타이밍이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매도 타이밍을 놓쳐버리면 오히려 큰 손실을 보실 수가 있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lockup 해제 일정과 재단 목표가에 맞춰서 매도를 하셔야 되세요. 자, 메타디움 같은 경우에는요, 주봉 차트를 보시면, 자, 지난번 lockup 기간 때 이런 식으로 한 달 만에 2000%가 넘게 올랐었습니다. 자, 지금 다시 한번 lockup 기간이 돌아오면서 이번에도 역시나 큰 상승이 예상이 되고 있는데, 특히나 지금 이 종목은 일봉 차트를 보시면 오랫동안 바닥에서 세력들이 매집을 했어요. 그래서 생각보다 더 큰 상승이 나올 거라 보고 있고요. 그래서 최대한 지금 저점 잡으시고 lockup 기간을 맞춰서 재단 목표가에 매도하시면 되세요. 그러려면 여러분들이 lockup 해제 일정과 재단 목표가 이런 정보들을 아셔야 되는데, 자, 그 정보 당연히 제가 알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특히 대량으로 많은 물량이 풀리기 때문에 지금부터 미리 대응하셔야 되시고요. 이 정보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바로 알려드릴 거예요. 다만 영상에서 말씀드리긴 어려운 게, 제가 이 정보를 영상에서 공개를 해버리면 이게 극비 정보이다 보니까 채널 삭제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따로 개인 번호를 통해서 알려드리고 있고요. 010-5830-5107로 문자로 메타디움이라고 남기시면 제가 바로 즉시 lockup 해제 일정, 재단 목표가 공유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정보는 100% 무료로 선착순 50명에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도움 요청하셔서 이 정보 공유 받으시고요. 여러분들의 무료 도움 받으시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돼요. 자, 그래서 이 메타디움 상당히 좋은 기회가 왔으니까 제가 드리는 이 정보로 대응 잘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코인 시장에서 엄청난 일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소액을 투자해서 단기간 큰 수익을 내는 코인 신흥부자들이 탄생을 하고 있는데요. 최근에 시바이누를 단돈 900만 원을 투자해서 400일 만에 7조 원이 된 거부가 나타났고요. 400만 원치를 투자해서 2년 만에 2조 8천억 원이 만들어지고 오징어 게임 암호화폐는 등장하자마자 24시간 만에 2400% 넘게 폭등하는 등 지금 이런 식으로 신흥부자들이 탄생하는 코인 시장은 기회의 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모든 코인들이 다 기회는 아닙니다. 이미 오를 대로 오른 코인들은 이미 다 끝났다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아직 시작도 하지 않은 코인들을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데, 자, 그럼 그런 알짜배기 코인들을 어떻게 여러분들이 선정할 수 있는지 제가 그 방법을 좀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자, 우선 알짜배기 코인들을 아는 방법 첫 번째는 먼저 상장 예정이 되어 있는 코인을 보셔야 됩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이 종목은요, 코인베이스나 아니면 BX 등 다양한 거래소들에 상장은 되어 있지만 아직 국내와 OKX, 바이낸스에는 상장이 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코인은요, 상장이 되면 될수록 이 희소성이 떨어지면서 그 상승의 폭이 떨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상장이 많이 예정이 되어 있는 종목을 미리 지금부터 선점을 하신다면 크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오늘 알려드릴 이 종목, 세력 매집 물량이 어마무시하게 들어왔는데요. 자, 지난 3년 동안 세력들이 매집한 물량이 무려 10조 원에 달하고요. 계속해서 지금도 주가가 해모하는 와중에 세력들은 바닥에서 물량을 모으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세력 물량이 많이 들어온 만큼 한번 올라가기 시작하면 최소 5000% 이상 단기 폭등이 이미 확정이 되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시가총액이 가벼운 종목을 고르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 저스트코인은 시가총액이 1,000억 원 미만인데요. 이 종목의 세력 매집이 포착이 되자마자 한 달 만에 500%가 넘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시가총액이 가벼운 종목들을 단기간 주가가 급등하는 현상을 보이고요. 오늘 알려드릴 종목도 시가총액이 가볍기 때문에 한번 쏘기 시작하면 미친 듯한 상승을 만들어낼 종목입니다. 그래서 코인 시장은 신흥부자가 탄생하는 기회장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이 종목을 빠르게 선점하신다면 여러분들도 그 기회를 잡으시는 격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이 종목 정리를 하자면 국내뿐만이 아니라 바이낸스 OKX까지도 상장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상장할 때마다 큰 폭등을 만들어낼 거고요. 세력 매집 물량이 무려 3년 동안 10조 원이나 들어온 상황이기 때문에 당장 다음 주에 주가가 올라가도 이상하지가 않습니다. 게다가 시가총액이 가벼운 종목이다 보니까 한번 올라가기 시작하면 정말 가볍게 날아갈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은요, 제가 어렵게 찾은 만큼 여러분들께 책임지고 알려드리기 위해서 따로 개인 번호를 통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010-5830-5107로 문자로 기회라고 남기시면 제가 이 종목의 이름과 그리고 저점 잡아드리면서 최종 목표가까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저를 만나셨다라는 것 자체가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가 왔다라는 거고, 이 기회를 잡고 안 잡고는 여러분들의 몫에 달려있지만 제가 확실하게 말씀해 드릴 수 있는 건 절대 손실 보지 않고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해드릴 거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저와 함께 하실 분들은 제 개인 번호 010-5830-5107로 문자로 기회라고 남기시면 종목 이름과 저점 그리고 목표가 깔끔하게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저와 계속해서 소통을 하면서 이 급등주 정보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100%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는 우리 구독자님들과 함께하는 이 소통방에 입장 도와드리면서 여러분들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이름 받는 것과 그리고 소통방 함께 하시는 건 전부 다 100% 무료로 해드리고 있는 거고요. 무료로 도움 받는 대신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정보 공유 받으셔서 큰 수익 챙겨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